휴대폰을 살 때마다 보이는 공짜폰. 하지만 어떻게 공짜가 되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죠. 공짜라고 그냥 막 사지 말고 왜, 어떻게 공짜인지 확인해보고 사세요. 이제부터 쉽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보급형 단말기 공시지원금 기준의 공짜폰 원리를 설명해드릴게요. 공시지원금 공짜폰은 휴대폰 구매 시 통신사와 2년 약정으로 공시지원금 플러스 추가 지원금을 할인받아 구매하는 방식이에요. 갤럭시 A13 단말기 번호 이동 기준으로 예를 들어볼게요. 출고가가 29만 7천원이고 공시지원금이 15만원, 추가 지원금이 22,500원일 때 단말기 실구매가는 출고가에서 지원금 두 가지를 뺀 12만 4,500원입니다. 즉, 공시지원금과 추가 지원금을 받아도 12만 4,500원을 주고 사야 한다는 거죠. 그러나 타 통신사 번호 이동 시 이 금액을 판매자분들이 부분 또는 전액 대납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화면에서 보이는 할부 선납 부분이 바로 판매자가 지원을 해주는 금액이에요. 그래서 폰월 할부금은 0원, 공짜폰인 거죠. 근데 왜 판매자는 대납을 해줄까요? 판매자는 통신사로부터 판매 수수료를 받는데 이를 관행적으로 고객 유치를 위한 비용으로 쓰는 것입니다. 즉, 받은 수수료로 고객의 기기값을 대신 납부하는 거죠. 공시지원금 공짜폰의 원리. 이제 모두 이해하셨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